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좀 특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기타를 메고 있기 때문에 두 명이 이렇게 악기를 들고 온 경우가 사실 흔치 않았거든요, 저희가.
그죠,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마 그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구독자분들 중에.
없었죠.
얘네들 진짜 음악하는 애들 맞냐? <laughs> 왜냐면 노래를 부른 적이 없고 뭐 악기 연주하는 걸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야, 니들 진짜 음악하는 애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아, 이게 또 한번 보여줄 때가 되긴 했어요.
그럼요, 됐어요.
저희가.
오늘 뭐 하나요, 피디님?
없어요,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안 해봤어요.
어, 저만 있네요. 전 여자친구 제외하는 방법 있어? 뭐 이런 거 물어봤던 것 같아요. 지금 영어로 돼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영어로 코리안 플리즈 이렇게 쓰면은 코리아로 바꿔줘요.
어?
우와!
바로 가보겠습니다.
한국어로 바꿔줘요.
팔분음표는 한국어로.
오, 나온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음악 장르의 곡을 분석하거나 해석하는 영상, 음악 가사 해석, 음악 인터뷰, 음악 교실 등 음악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음반, 음반 언박싱 영상 했나요? 그러니까.
다르시는 것 같은데요?
제작가수 이원에 대해 알고 있니? 음악, 가.
뜨네?
와, 대박.
우와! 이천십사 년에 싱글 종이 비행기.
아, 아닌데요? 진짜 이천십팔 년도인데요?
다른 사람이에요?
는 이천이십일 년 발매, 발표된 곡으로
이십일 년? 이십일 년이요?
맞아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칠일이에요.
아.
어, 근데 발라드 장르 맞습니다.
이십이 년 발매라고요, 근데?
아, 이십이 년도예요. 잠시만요. 민현장의 감미로운 보컬과 <laughs>
아, 보고 싶은 것만 보내 또. 와.
슬픈 멜로디, 아니 슬픈 멜로디 맞아.
음.
아, 아닌 것 같아.
멜로디가 인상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필요 없어. 이제 나왔잖아요. 민현, 민현장의 감미로운 보컬, 오케이. 됐어, 그러면은.
아, 그래. 제이슨 므라즈 스타일의 설레는 사랑 노래를 주제로 코드와 멜로디를 만들어줘.
아, 멜로디는 안 하고 가사?
아, 가사를 만들어줘.
가사를 만들어줘.
앞으로 도움 좀 받아야겠네요.
아.
곡 쓸 때.
그렇죠.
뭐, 뭐 시 한 편 써줘 이러면 또 써줄 거 아니야.
응, 어. 그거 그대로 갖다가 이제 시집 내고.
어,
<laughs>
무섭다.
안 되겠다. 저 오늘 집 가서 그 유료 버전 다운받습니다. <laughs> 결제할 거예요, 결제.
내 돈 내놔. 내 돈 가져가.
내 돈 가져가.
닥치고 지갑, 닥치고 내 돈도 받아.
내 통장에 빨대 꽂아.
어, 어. 약간 이거 뭐지? 이거 있는데?
약간 요런 느낌으로, 예.
너무 웰리 유둔둔, 웰리 유둔둔미인데? 약간, 근데 무, 므라즈 스타일은 약간 이거 뭔지 알죠? 약간 므라즈는
음. 약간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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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약간 이게 있어야 돼.
이게 통통 튀는.
음.
이런 게 있어야 돼. 뭔지 알지?
오늘도 너와 함께 걷고 있는 거리 위를 너의 손에 잡혀 나는 나는 그대와 함께
사랑의 느낌이 천천해져와 내 맘속에
오.
오,
흘러 이 순간 멈추기를 바라지만 계속 흘러가는 걸. 더스터 넣어주고 one, two, three, eight.
사랑이.
아! 야! 뭐야, 바로 나와. 진짜 괜찮다, 근데.
아, 괜찮다.
너무 좋은데 이게, 이게 집단 지성이라는 건가?
음, 집단지성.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 너무 좋아요.
어, 재밌는데요? 이거 재밌네.
있는 노래인 줄 알았어.
이거 재밌다, 재밌다, 야. 어, 아, 한번 해볼까요?
베이스 해볼까요, 그러면?
해볼까요?
오케이, 그럼 해볼까요?
어, 오케이. 처음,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 오케이, let's go. 자, let's go.
오늘도 너와 함께 걷고 있는 거리 위를 너의 손에 잡혀 나는 나 그대와 함께 사랑의 느낌이 전해져 와 내 마음 속에 흘러 이 순간이 멈추길 바라지만 계속 흘러간 걸. 설레는 사랑이 널 향해 흐르고 있어. 내 마음은 언제나 널 위한 노래를 불러. 설레는 사랑이 널 향해 흐르고 있어. 내 마음은 언제나 널 위한 노래를 불러. 뚜루뚜뚜뚜.
거기 계신 신사숙녀 여러분.
여러분, 예.
와, 좋은데요?
어, 좋다.
너무 좋은데요?
아,
아, 솔직히 어땠어요?
이걸로 음원 내시면 되겠어요.
아, 이걸 이거 낼까요? 급하게 만든 것 치고 나쁘지 않았어.
사실 작곡을 이게 처음 하시거나 코드 진행의 작곡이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이 이걸 많이 사용해서 곡을 썼다면 처음에 이런 간단한 진행들과 이런 가사들로 멜로디를 붙이는 연습을 하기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뭐 저희야 맞아요.
뭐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약간 그런 아쉬움이 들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고 아쉽지만 진행은 떠나더라도 가사가 일단 너무
아,
가사가 너무
좋아서
그렇죠.
이뻤어,
가사가 너무.
어, 그걸 좀 놀랐고 재밌었습니다.
진짜.
엄청.
아, 저도 진짜 되게 재밌었어요. 진짜 이렇게 급하게 어떻게 보면 진행을 한 건데 완성도가 어느 정도 있는 곡이 나올 거라고 저도 생각을 못 했거든요.
약간 에이 기계가 그냥 써봤자 그냥 쓰겠지 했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뭘 하냐 니가. 어.
이거 코드 진행도 적절하게 주고 파트도 잘 나눠놨어요.
어, 그 파트 나는 게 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음, 음, 음.
대박이었어.
저는 아무튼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유료 버전 살 거예요. <laughs>
저는 이제 작곡을 해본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이런 챗봇으로 인해서 다 같이 노래를 만드니까 되게 좀 신선하고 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좀 노래를 작곡을 하, 하고 노래를 만들 때는 한 번씩 이용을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저는 이거 보면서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어.
아,
에이아이가 이 정도까지 왔, 왔으면은 우리도 이제 조금 위태위태하다. 우리 얘가 이렇게까지 가사를 잘 쓰고 <laughs> 코드를 짜주고 우리 큰일 났다.
지금 이 정도인데.
지금 이 정도인데
아, 그치. 지금 이 정도인데.
맞지?
나중에 뭐 십 년,
나중엔
<laughs> 맞지?
이십 년 뒤에 나중에 얘네가 노래까지 부르면 어떡하지?
그치. 나중에는 이제 악보를 주는 거지.
그, 그 정도로 약간 살짝 무서웠고 또 한편으로는 내 작곡 노예를 찾았다.
와,
아, 자, 새로운 아이디어 뱅크를 찾았다.
새로운 아이디어 뱅크를 찾았다. 내 동료를 구했다.
나쁘지 않았다.
앞으로의 우리 인간, 인간 사회 위태위태롭다. 아티스트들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다시 깨어, 깨어날 때가 됐습니다.
네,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악플은 즙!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사랑을 부르고 있어.
내 마음은 언제나 널 위한 노래를 불러.